안녕하세요, GeeJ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장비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장비냐면요, 저희가 이제 취급하는 제품 중에 굉장히 높은 용량의 제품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휴즈가 400A, 뭐 300A, 뭐 써킷브레이커 뭐 300A, 뭐 이렇게 굉장히 높은 단위의 전류를 쓰는 그런 장비들이 있는데요. 그런 것들을 저희가 테스트를 직접 해볼 수가 없는 게 참 굉장히 힘든 점 중에 하나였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직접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 장비를 만든 겁니다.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큰 가변 저항, 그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제 어떻게 구성을 했냐면요, 먼저 이 장치를 먼저 만들었습니다. 이 장치를 먼저 만들어서 이제 각각 스위치를 하나씩 달고 저항을 하나씩 달고, 이거는 사용 전류가 정해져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걸 하나씩 틀 때마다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, 거기에 각각 스위치를 달아서 이게 제작을 했고요. 처음에는 <laughs> 지금 이 밑에 보이시는 이 알루미늄 판 보이시나요? 막대기? 요거가 없이 그냥 바로 바닥에 붙여서 했는데 이 저항이 열이 엄청 많이 나서 이 고정하고 있는 나무가 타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 알루미늄으로 보강을 한 겁니다. 굉장히 뜨거워집니다. 그리고 그 뜨거워지는 만큼 사실 지금 아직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한 데이터를 내지는 못하고 있는데, 여기 뜨거워지는 만큼 아마 이 저항이 발생해서 사용 전류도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이제 저희도 차후에 테스트를 더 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장비를 만들었는데 이게 점점 전류량이 떨어지고, 저희가 원래 이거 하나 가지고 이제 300A, 400A를 측정하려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측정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보강해서 만든 게 이제 이겁니다. 딱 봐도 뭔가 좀 우람하죠? 이게 지금 하나당 50A 정도를 이제 흐를 수 있게끔 세팅을 한 겁니다. 거기에다가 대용량 스위치로 이제 컨트롤을 하고요. 이 스위치 하나당 100A씩 on off 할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. 그래서 이걸로 대용량을 한 다음에 미세 조종은 이제 이쪽에서 하는 방식으로 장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제 그래서 여기서 이제 대용량 휴즈나 써킷브레이커, 배터리 방전 같은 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 계획인데요. 이제 차차 그런 걸 준비해 가지고 시간 나는 대로 한번 올려볼 계획이니까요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간단하게 요 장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